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아직 맑지는 않네요. 오늘은 이렇게 병어를 두 마리 샀어요. 그래서 병어조림 한번 맛있게 해볼게요. 네, 준비하겠습니다. 자를 때 이거 손 조심하세요. 네, 이렇게 자르는데 성공했어요. 이렇게 병어 큰 거 한 마리에 이렇게 3등분 정도, 이렇게 3등분 정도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안에 이렇게 불순물, 아니 이렇게 내장 부분 이분을 다 빼내주세요. 이렇게 빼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까만 거 이쪽에 더러운 부분까지도 다 깨끗하게, 병어가 지금 아주 굉장히 후레쉬하죠. 이 살결 보세요. 굉장히 후레쉬한 병어입니다. 이쪽 머리 쪽에 이 부분도 이렇게 빼서 이렇게 내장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질하는 거 이렇게 잘 못하시는 분들은 마켓에서 사실 때 손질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손질된 병어를 집에 갖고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물에다가 담그시고, 나머지 하나 더 이렇게 잘라 보겠습니다. 굉장히 병어가 커요. 너무 마켓 갔는데 병어가 너무 크고 좋아가지고 제가 갑자기 사게 됐습니다. 손질은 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만 이렇게 손질을 해보고 집에서 하기에는 병어가 굉장히 굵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느러미 이쪽 부분을 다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다 제거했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마켓에서 손질 해 놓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손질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갖고 오세요. 이게 병어가 뼈가 굉장히 굵네요. 그래서 너무 좀 위험이 있어서 해 놓은 걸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3등분 하겠습니다.
병어가 아주 굉장히 후레쉬합니다. 이 병어를 이제 잘 잘랐잖아요. 세 토막으로. 이거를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조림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무는 이렇게 납작하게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하고 당근이랑 이런 양파들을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대파를 좀 이렇게 어느 정도 한 5cm 길이로 잘라 보겠습니다. 고추와 빨간 고추, 파란 고추와 절구에 빻아놓은 생강과 마늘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간장과 고추장, 그리고 양파 썰어 놓은 거, 파, 마늘 다져 놓은 거, 그 다음에 파란 고추, 빨간 고추, 약간의 레몬, 그리고 당근, 무 이렇게 썰어 놨고요. 파, 대파로 좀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병어 깨끗하게 손질해서 잘라놨고요. 이제 이거 이제 졸일 간장을, 양념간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간장 양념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마늘 아까 빻아놓은 거, 그거를 절구에 이렇게 마늘이 묻어 있잖아요. 너무 아까우니까 그냥 여기다가 양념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늘하고 이걸 넣고 간장을 넣겠습니다. 간장을 넣고, 간장은 이제 적당하게 넣어주시고 나중에 이제 간을 보시고 어느 정도 졸이다가 중간에 이제 간장을 더 넣거나 물을 더 넣거나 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물 조금 넣을게요. 물 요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거 병어조림 할 때 고추장, 고춧가루만 해도 되는데 고추장을 약간 넣을게요. 그럼 더 맛있더라고요. 고추장 요 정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후춧가루 조금 넣을게요. 후춧가루 넣고 이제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너무 매운 것도 싫어하시면은 이거는 적당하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취향에 맞춰가지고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탕 조금 넣을게요. 아무래도 조림용에는 항상 설탕이 조금씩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먹지 않는 선에서는 어느 정도 설탕도 몸에 필요한 거니까 요 정도 넣을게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양념을 이렇게 버무려 놓은 다음에 이제 재료들을 한번 요 인스타팟 안에다가 넣어 볼게요. 잠시만 요건 여기다 놔두고 재료 넣을게요. <clears throat> 네, 제일 먼저 이건 이제 무를 이렇게 이제 바닥에 좀 깔아주세요. 저 무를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무를 이렇게 많이 깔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무를 깐 다음에 이제 병어를 먼저 손질해 놓은 병어를 이제 넣겠습니다. 머리도 넣으면은 머리 쪽 좋아하시는 분들은 머리도 아주 좋아요. 맛있고. 어두일미라는 말도 있죠? 머리 맛있는 거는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넣으시고 이제 다 준비해 놓은 재료, 이제 양파 너무 많이 넣죠? 저는 <laughs> 이렇게 많이 넣는 걸 아주 좋아한답니다. 다음에 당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파하고, 파. 잠시만요. 파 넣을게요. 이렇게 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파란 고추, 빨간 고추 넣으시고, 매운 거 싫어하시면 이것도 적당하게 몇 개만 넣으세요. 이거 다 넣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양념을 이렇게 준비해 놓은 양념을 뿌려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겠습니다. 아이고, 막 흐르네요. 제가 좀 이렇게 깔끔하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흘리면서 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다 골고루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주시고, 이렇게 남은 양념에다가 이렇게 물을 조금만 넣고, 조금 물이 있어야 졸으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물을 요 정도 넣고 여기다가 부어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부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성에 디포리, 요거 디포리 여기 이거를 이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국물을 할 때는 넣지만 이거 이렇게 조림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요거를 팩을 뜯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왜냐면은 이것도 다 다시마 뭐 드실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국물을 내는 그런 용도가 아니고 조림을 하는 거니까 이걸 이렇게 다 풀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마지막에 레몬 몇 쪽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뚜껑을 덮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 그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잘 됐어요. 이렇게 병어가 살이 이렇게 그대로 살아있네요. 그리고 제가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잘 됐어요. 간도 딱 맞고 아주 잘 됐어요. 네, 좀 이따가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조금 더 이렇게 졸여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이렇게 병어조림하고 맛있게 하셔가지고 맛있게 저녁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이제 다 됐어요. 이거를 접시에다 담아서 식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이 아주 포동포동하게 이렇게 잘 살아있네요. 잘 졸여졌어요. 무도 이렇게 몇 조각 넣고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국물을 조금 넣어야 더 맛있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맛있는 병어조림, 가을철 이 병어조림에서 식사 맛있게 하세요. 맛있게 하세요.